자주협동 아시죠? 새마을 사업을 박정희 대통령의 건의해서 대한민국의 뒤태를 바꿨습니다. 새마을 사업을 한 사람이 허경영이에요. 허경영. 두 번째, 여러분 지금 차량이 여기 수없이 다니는데 기름을 무엇으로 사옵니까? 반도체로 사오는 거예요. 반도체 팔아서 기름 사와서 여러분 차량 운행하고 잘 살고 있습니다. 자, 허경영은 이병철의 아들, 이병철을 통해서 삼성 반도체를, 삼성전자를 만들어 삼성 반도체를 만들었습니다. 그게 허경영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허경영이 만들어 놓은 걸 가지고 대한민국을 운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가장 기부를 많이 한 사람이 누굽니까? 대한민국의 페스탈리츠가 누구예요? 허경영 맞습니다. 허경영은 지금부터 삼십 년, 사십 년 전에 팔백삼십억이라는 큰 돈을 기부했습니다. 기부를 다른 사람과 다른 방식으로 직접 고아원을 차려서 이만 명의 고아들에게 먹여주고 채워주고 가르치고 이분들을 길렀습니다. 육이오 전쟁 끝나고 거리를 헤매는 고아들, 거리를 헤매는 고아를 데려다 먹여주고 가르치고 배우고 이러한 인물이 허경영입니다. 국가의 영웅이에요. 국가의 영웅. 여러분, 꼭 이러한 허경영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허경영의 국가의 비전이 무엇일까요? 대통령을 왜 할까? 왜 하려고 자꾸 대통령이 나올까요? 허경영의 국가의 비전은 이거예요. 단 한 가지. 여러분들 잘 살고 나도 잘 살고, 그게 바로 중산층입니다. 모든 국민이 중산층 이상으로 만들겠다는 것이 허경영의 비전입니다. 비전. 꼭 비전 있는 후보 교육권 허경영을 선택해서 여러분 평생 행복하게 잘 사시기 바랍니다.